자, 안녕하세요. 삼월 이십일일 클래스 있는 분석의 클라스입니다. 어, 어제 이제 여러 가지 방향을 제가 말씀드렸고, 어, 여기 이십팔 케이 부분 저항 구간이다 라고 어제 아침에 영상으로 만들어서 올려드렸습니다. 어제 제가 메인으로 보고 있던 분석인데요. 여기는 어, 여기 잠깐 보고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자리는 현재 저항 구간입니다. 일단은. 그리고 지금 보시다시피 거의 이제 웨지 형태로 지금 올라갔잖아요. 일단은 웨지 형태로 올라가게 되면 롱에게는 그렇게 좋아 보이는 모양은 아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보게 되면 얘가 어, 올라가는 경우의 수는 요거 하나, 어, 일단은 요거 하나거나 얘가 이제 여기로 가거나 여기로 가거나 이 세 개 중에 하나로 가는 수. 일단 그 지금 보는 올라가는 수는 지금 당장 이 자리에서 어, 빅롱밖에 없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그 왜 그러냐면 어, 다 지우고 볼게요. 지금 현재 구간에서 어, 웨지 형태였잖아요. 이 웨지 형태가 올라가는 경우의 수는 거래량 터지면서 올라가는 것밖에 없어요. 지금 자리에서. 그러니까 건강하게 올라가려면 여기에서 다 지, 집어치우고 상당히 내렸다가 그 다음에 여기서 지지받고 다시 올라가는 모양새가 그나마 좀 건강한데, 어, 현재 주봉상으로 보게 되면 캔들을 이런 꽉 찬 양봉 캔들은 진짜 너무 오랜만에 보는 것 같아요. 이런 캔들이 나오게 됨으로써 일단 이번 주에 저는 원, 투 정도는 더 상승해 줄 거라고 보이거든요. 솔직히 말하면. 왜냐면 이런 캔들에서 바로 꺾이는 건 솔직히 상상하기 어려워요. 그죠? 지금 약간 요런 느낌일 수도 있다고 보고, 보고는 있습니다. 이쪽에서 이제 그 이번, 이번 주에 그 이렇게 도지가 꽂혀버리면 그대로 밑으로 내려올 수는 있습니다. 네, 그것 또한 가능한데 이 정도의 꽉 찬 캔들이라면 뭐, 어, 못 올라갈 가능성은 사실 거의 없다고 봐야죠. 네, 오히려 더 올라가는 게 이치상 맞는데, 그럴 경우에 지금 요쪽에 보시면, 네, 여기서부터 이제 또 체크를 할게요. 티피 값 다 지우고, 어, 지금 이렇게 빨간 선 두 선을 제가 그어놨지만 얘보다 더 중요한 저항값은 여기 있습니다. 이게 더 중요해요. 네. 지금 얘가 좀 더 올라간다면 여기서 뭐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올라가겠죠. 네, 그러면 이제 이쪽에서 저항을 맞을 수밖에 없는데, 이쪽 저항선이 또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가, 네, 여기, 네, 요 부분이랑 그 다음에 캔들 윗부분, 네, 여기 두 개가 저항선이죠.
어, 주봉상으로 보면 이 친구가 조금은 더 올라올 것 같아요. 네, 그게 캔들로 봤을 때 가장 예쁜 캔들입니다. 저렇게 꽉 찬 캔들인데 바로 꺾이는 경우는 본 적이 없어요, 지금까지. 근데 이제 이렇게는 가능하죠. 올라갔다가 내려오는 거. 지금 제가 지금 현재 구간과 가장 비슷하게 보는 구간은 일단은 여기입니다. 네, 여기. 그래서 지금 이번 주 위치가 여긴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요 자리. 예. 원, 투로 다 올라왔고 이제 요 위로 이제 가야 되는데 지금 이 캔, 이 빨간 캔들이 꼭대기 캔들이 아직 안 나왔죠. 네. 그렇게 프랙탈로 보면 보입니다. 자, 이거는 이제 이평선에 근거한 프랙탈이었어요, 방금은. 네. 지금 여기의 흐름의 이평선과 그 다음에 여기의 흐름의 이평선 너무 비슷합니다. 네. 비슷해요. 어, 그리고 이제 자, 다 지우고 어, 지금 자리에서 중요한 저항은 현재 원, 투로 보이, 보입니다. 네. 그러면 지금 뭐 어떻게 해야 되냐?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일단 아직도 모르겠어요. 어제 하루 동안 여기서 날봉상으로 보면 네, 도지를 만들어줬죠. 네. 그러다 보니까 지금 현재 구간에서는 뭐 위로 가든 아래로 가든 둘 다 방향이 나옵니다. 어, 일단은 중요한 거는 여기 추세선, 하단 추세선, 이 하단 추세선이 지금 안 뚫렸어요. 아직 지금 멀쩡합니다. 그러면 뭐 위가 뚫렸냐? 지금 보시면 위도 계속 올라가죠. 그죠? 근데 살짝 지금 꺾이긴 했어요. 이게 살짝 곡선으로 지금 꺾이긴 했는데 이 정도는 사실 아직 안 꺾였다고 봐야죠. 아직도 살짝 위로 올라가는, 네, 좀 더 올라가야겠네요. 네, 이 정도는 꺾였다고 볼 수가 없어요. 그냥 아직은 고점, 고점, 고점입니다. 예, 지금 방향성이 안 나왔다. 방향성이 안 나왔는데 어, 여기서 그럼 비비고 있는 이유가 무엇이냐라는 거죠. 지금 주봉상으로 보면 이거 바람개비 캔들 나오기 딱 좋습니다. 현재. 그 달봉상으로 이게 바람개비 캔들이죠. 그죠? 제가 요때 그, 어, 일월, 삼월 일일 날 분석에서 여기서 나올 수 있는 경우의 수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여기가 도지가 양봉 도지가 꽂혀가지고 바람개비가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드렸고 일단 그대로 나와줬어요. 달봉상으로. 네, 다 바람개비 캔들은 얘는 그 더 가는 캔들이에요. 쉽게 말하면. 그래서 사월 달에도 좀 더 갈 가능성이 있습니다. 어, 그 요런 느낌이죠. 네, 요런 느낌. 음, 거꾸로 되어 있는데 얘는 여기가 빨간 음봉이 아니라서 완벽한 프랙탈은 아닙니다만 이렇게 돼버리면 얘가 보시다시피 좀 더 가잖아요. 어, 나중에라도. 어, 이 친구도 완전히 꺾이는 캔들이 아닙니다. 이건. 그래서 좀 더 갈 가능성이 있다. 네. 그래서 저는 조금 더 위를 보고 있어요. 삼십이 케이, 이십구 케이부터 이제 저는 분할 매도에 들어갈 건데 스윙 포지션도. 근데 삼십이에서 그리고 어, 삼십칠? 그 정도. 예. 사십사도 보이는 분들이 계신다고 하더라고요. 뭐 불가능한 숫자는 아닙니다. 근데 사십사 케이, 사십사 케이까지 올라가게 된다면 그냥 그대로 직행으로 밑으로 쏟을 가능성이 높아요. 그냥 왜냐면 이제 일, 이, 삼이기 때문에 그냥 그렇게 보고 있어요. 근데 그거는 이제 아직 캔들이 안 나왔으니까 너무 지금부터 보는 거는 시기상조고, 지금 자리에서는 그냥 좀 더 올라가게 되면 한 삼십이 케이쯤에서 꺾이지 않을까. 그냥 지금 당장은 그렇게 보이고요. 두 시간 본 캔들로는 현재 꺾이지 않았다. 네. 그래서 이치모쿠 보더라도 지금 뭐 닿지도 않았죠. 그죠? 날봉상으로 보면 뭐 변곡점이 지금 사월 이일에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둥글게 말면 이렇게 꽂히겠죠. 예. 둥글게 말면 이게 천천히 여기서 마는지를 봐야 돼요. 예, 그 전까지는 관망 포지션도 나쁘지 않습니다. 지금 당장 뭐 삼십이 케이를 가냐 그러지는 않을 것 같아요. 예. 그 다음에 저번에 이제 제가 보여드렸던 요거죠. 네. 지금 다 원, 투 저항선 다 지금 체크했습니다. 이십팔 케이, 그 이십팔 점 육 모두 체크했고요. 이 자리는 현재 그 사, 사이퍼 패턴 자리인데, 네, 어, 사이퍼 패턴 치고 일단, 음, 나쁘지 않은 자리예요. 솔직히 이 자리에서 꺾여도 뭐 전혀 이상하지 않은 그런 자리고요. 삼월 이십일 도착 예정이라고 되어 있는데 조금 지금 미뤄졌습니다. 현재 저는 여기에 있는 도착 기간이 대략 한 사월 십육일, 네, 그 지점까지 사월 십육일까지 여기는 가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어, 그 이전, 만약에 그 이후에도 여기를 도착을 못한다면 이 관점 폐기입니다. 지금 여기 있는 네모 박스는 그 피보나치 시간 수열에 따라서 그어놓은 자, 자리니까요. 어, 그렇게 큰 의미를 두고 있진 않지만 일단 웬만하면 이제 무당 소리를 들었으면 좋겠어가지고 <laughs> 요 자리는 가졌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에요. 어, 지금 자리에서 꺾여도 전혀 이상하지 않고요. 어, 그 위로 올라가도 이상하지 않습니다. 예. 더 위로 올라가도 이상하지 않아요. 솔직히 말하면. 예, 지금 자리는 그런 자리거든요. 그래서 저는 일단은 아직까지 이십구 케이 바라보고 있습니다.
삼날봉상으로 지금 음봉이 꽂히고 있는데 요건 이제 이십이 일까지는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예, 그 다음에 어, 날봉상으로는 지금 찔끔찔끔 올라가는 시기죠. 예, 요거는 그렇게 롱에게는 좋아 보이지 않는다. 일단은 올라가긴 더 올라가겠으나 어, 그대로 꽂힐 수도 있다. 상당히 위험한 구간이다 라는 생각을 계속 하게 됩니다. 두 시간 봉 지금 이거 딱 봐도 그냥 예, 삼각 수렴이잖아요. 지금 방향 아직 안 나온 거예요, 선생님들. 요거를 굳이 막 요 자리에서 무리해 가지고 들어갈 이유는 없다고 봅니다. 네. 삼각 수렴인데 이게 이렇게 보면, 아, 이거는 여기서 보면 안 되겠다. 자, 다시 원위치로 와서 요 자리에서 한번 볼게요. 지금 보면 요거 삼각 수렴 이렇게 보입니다. 일단은 또는 이 자리에서 이렇게 여기를 고점으로 해가지고 직선을 그어보면 얘가 이런 식으로 갈 수도 있다. 어, 여기 위로 올라가게 되면 얘기가 또 달라집니다. 요거는 ascending이죠. 그리고 중요한 건 요 밑에가 페넌트가 하나 있어요. 이걸 페넌트라고 보기가 좀 애매한데 사실 페넌트보다는 어, 그걸로 보는 게 맞을 것 같아요. 그, 그, 그 뭐냐. 이거는 이렇게 해가지고 어, flag. 여기 이게 뭐, 이게 어떻게 뭐 flag냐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 뭐 웨지보다는 flag가 맞지 않을까? 라는 곡선 flag 느낌이고요. 약간 그 부채꼴형처럼 되어 있죠. 이런, 이런 캔들이 이렇게, 이런 식으로 모여 있으면 그냥 flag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 flag일 수밖에 없는 것이 이렇게 놓고 티피 값을 여기다 놓아보면 어, 여기서 뚫었잖아요. 여기 밑으로 뚫기 직전에 그 저점 자리 여기서 맞으면 정확히 여기 맞아요. 그러니까 얘는 flag인 거예요. 간단히 얘기하면 지나고 나서야 보이는 flag죠. 이런 것들. 뭐 그냥 간단하게 요 아래에서 flag가 나왔고, 음, 이렇게 flag가 나왔고, 요거는 한 파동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 다음에 지금 지지부진하잖아요. 그러니까 여기도 지금 현재 제가 봤을 때는 음, 여기 위가 곡선으로 이렇게 모이고 있는, 뭐 이렇게 보고 밑으로는 이렇게 보는 삼각 수렴이다. 그냥 이렇게 봐야겠네요. 이렇게 보는 게 편할 것 같아요. 이게 삼각 수렴이다. 이 삼각 수렴은 현재 모이고 있다. 그냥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게 모이면 일단 좋은 거냐 나쁜 거냐, 어, 방향이 정해져야 돼요. 요거는 아직까지 모릅니다. 근데 큰 방향으로 보면 큰 방향으로 보면 얘는 올라갈 가능성이 더 높다. 예. 근데 이제 작은 방향으로 보게 되면 어, 이게 작은 방향으로 보게 됐을 때 음, 이렇게 상승 가리비로 보게 된다면 얘는 어디냐, 방향. 네. 얘는 밑으로 내려갈 가능성도 있다. 네, 충분히 지금 자리는 그런 자리다 라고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티피 값을 보게 되면 이렇게 일, 이, 삼 꼭 기억하시고요. 음, 아마 일, 이, 삼 중에 올라가게 된다면 하나는 꼭 거치지 않을까 싶고요. 내려가게 된다면 이십사 케이까지 네, 저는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 이하도 사실 있어요. 네, 요 자리까지 있거든요. 어, 요 자리로 봐야겠네요. 두 시간 보러 보겠습니다. 그 자리 밑으로 가게 된다면 요 자리도 있어요. 어, 이 자리도 있는데 이 자리는 왜 체크를 안 했냐? 어, 이 자리로 가게 된다면 사실 최악으로 흘러가는 거예요. 보시다시피 하나, 둘, 셋으로 내려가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다시 원위치를 생각을 해야 되는 그런 무빙이라서 사실 여기는 뚫리면 안 됩니다. 네, 이십이 점 육까지는. 이십사 케이까지는 그, 그나마 괜찮지만 사실 여기까지 꺾이게 되면 어, 흐름은 사실 아래로 내려온다고 보시면 돼요. 이십육 점 사 부분에서 거의 이렇게 비벼줘야 되는 거고, 요 사이 값으로 좀 갈 수 있는 지점이 대략 여기 지점인데요. 이 지점까지는 괜찮다. 여기는 이제 아이피에이 지점이니까 요 지점으로 내려오게 된다면 음, 여기까지는 나쁘지 않게 볼 수 있겠다라는 생각입니다. 그래서 좀 더 추가를 하면 이렇게 다섯 군데가 되겠네요. 어, 그냥 지금은 오늘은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아요. 오늘은 기도 매매를 해야 되는 날이죠. 예, 오늘은 뭐 삼각수렴이다 보니까 위로 올라가면 위로 올라가는 갑다 하시고요. 내려가면 내려가는 갑다 해야 돼요. 예, 지금은 그런 단계다. 근데 이제 크게 봤을 때 음, 요거 지금 주봉상으로 보면 일목구름 안으로 들어왔어요. 이거는 진짜 큰 의미입니다. 그리고 어, 이번 주는 쉬어갈 수 있어도 다음 주가 남아 있습니다. 삼월이 달봉이 아직 안 끝났어요. 중요한 건 재밌는 달봉 마감이 될 것 같아요. 달봉 마감이 만약에 요 밑으로 내려온다면 이거는 뭐 저점 갱신이죠. 예, 요 밑으로 내려갈 수 있겠죠. 근데 달봉 마감이 요런 자리 이십오 점 삼, 이 자리 넥라인이에요. 이 넥라인으로 내려가게 된다면 이건 상승으로 가게 되겠다. 예, 헤드앤숄더 confirm 자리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여러 가지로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어, 오늘 저는 일단은 관망입니다. 네, 관망이에요, 관망. 이렇게 단타 계정을 한번 롱으로 지금 익절을 한 상태라, 어, 새로 들어가기가 좀 애매합니다, 사실. 오 분봉으로 보게 되면 일단은 지금 캔들이 위로 쌓이고 있죠. 일단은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아요. 솔직히 오 분상으로 보게 되면 여기 위로 쌓인 구간이 있어가지고 아래로 쌓인 구간은 별로 없어요. 지금 보시, 여기는 좀 있네요. 여기는 여기로 크게 아래로 쌓고 위로 올렸고 쭉 내린 다음에 다시 쭉 올렸고, 그리고 천천히 내리고 천천히 다시 올리고 있고, 이거 뭐 그냥 계속 반복인데, 만약 이 상태에서 여기 이십팔 점 일을 넘게 되면 이거는 ascending으로 갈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네, 이거 참고하십시오. 이거 ascending 이십팔 점 이, 네, 그 부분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오늘 분석이었고요. 어, 사실 지금은요, 어, 와, 완전히 이더리움은 다르게 가고 있네. 저는 여전히 alt 쪽이 좋아 보이는데, 어, alt 쪽이 훨씬 좋아 보입니다. 솔직히 이 비트가 지금 자리에서 파킹해준다는 것은 alt들에게 기회를 주고 있다는 뜻으로 저는 읽혀요. 어, 그래서 사실 어제에 alt를 좀 봤어야 돼요. 근데 이제 제가 요즘에 교재 만드느라 라이브 방송을 못하고 있어가지고, 어우, 이게, 이게 삼 기 공부방이 끝나면 좀, 예, 교재 만드는 걸 좀 쉬어야 될 것 같아요. 이제 크몽에다가 좀 올리고 해야 되는데 시간이 없어서 못 올리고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이거 이거 아톰은 잘 들어갔다고 생각하는데, 어, 뭐 클레이도 나쁘지 않게 지금 들고 있고요. 음, 근데 막 이거다 라고 생각하는 게 alt들은 여전히 아직 잘 안 보여요. 예, 제 기, 제 눈상. 어, 플립선에서 아파트 잘 반등 나왔고, 그렇다고 뭐에, 뭘 어떻게 봐야 되냐 alt는. 예, 저도 아직 지금 정확히 기준이 안 세워진 상태라 일단은 이더리움만 딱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이더리움. 이더리움도 상당히 좋은, 좋죠. 지금 이십, 여기 천칠백 선 여기가 지지라인이 될 것 같은데, 어, 저는 얘가 일단 이 삼각수렴에서 벗어났기 때문에 상당히 좋게 보고 있습니다. 일단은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비트코인은 오늘 아침에, 어, 제가 영상으로 찍어드린 부분 잘 한번 참고해 보시고, 저는 일단은 간단히 얘기 드리면 여기에서 좀 더 관망해 볼 예정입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어, 삼월 이십일일 클라쓰 있는 분석의 클라쓰였습니다. 감사합니다.